도로 위를 지배해 꿈을 잡아 네 가슴 속을 뛰게 할 순간이야. 강철 같은 자태로 빛나는 바퀴, 모든 길이 우리를 지켜봐.
안녕하세요. 포드링컨 송파전시장 권지훈입니다. 익스플로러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많은 출고로 이어졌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익스플로러 두 대를 동시에 출고 준비를 진행하였습니다. 차량 두 대 모두 꼼꼼하게 검수를 진행하였는데요. 색상도 똑같은 화이트라서 주의 깊게 준비하였습니다. 차량마다 다른 작업이 필요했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도록 더욱 신경 썼습니다.
잡고 운명을 몰아가 이 순간 널 새롭게 깨어나 달려가서 높이 더 빠르게 링컨의 품격으로 세상 위에 꿈은 네 손 안에 현실이 돼. 포드와 함께라면 끝은 없네. 모래길로 산길로 어디든 갈래. 포드를 믿고
차량 두 대의 검수를 모두 마친 후 바로 작업업체로 이동하였습니다. 차량 출고에 필요한 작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고객님께 사진과 영상을 보내드리는데요. 처음에 작업했던 엠블럼 스모그 wrapping과 tail lamp 스모그 피피에프를 한 후 보내드렸습니다. 고객님께 영상과 사진을 보내드렸는데요. 고객님이 말씀하셨던 부분이 소통이 잘못되어 wrapping이 아닌 피피에프로 다시 작업해드렸습니다.
달려가 더 높이 더 빠르게 링컨의 품격으로 세상 위에 꿈은 네 손 안에 현실이 돼. 포드와 함께라면 끝은 없네.
이 열도 마찬가지로 메쉬 매트를 해드렸어요. 음, 지금 보시면 전부 다 익스플로러죠. 어, 진짜 인기가 엄청나죠.
일단 고객님께서 필요하실 것 같은 용품들을 제가 챙겨봤습니다. 일단 레디백은 지금 오늘 없는데 지금 제가 주문을 해둔 상태고 오는 대로 제가 고객님께 다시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뭔가 레디백이 없으니까 조금 허전해 보여요. 그쵸? 요렇게 트렁크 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차량은 익스플로러 st라인 화이트 색상입니다. 뭔가 다른 점을 보이시나요? 음, 눈치가 빠른 분들은 바로 알아차리실 것 같은데 바로 엠블럼 로고입니다. 어, 순정 로고 위에 스모그 피피에프를 덮었어요. 요즘 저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렇게 요청을 해주셨어요. 음, 이게 스모그 피피에프를 붙인 거고, 바로 옆에 있는 이거 전부 다 출고 대기 차량이에요. 그쵸? 요거는 순정. 어떤 게 더 괜찮으세요? 음, 그리고 옆에서 보면 모습이고요. 이제 익스플로러가 기능이 네 개가 빠졌어요. 그래서 이제 기능 있는 마지막 차량인데, 어, 다음 주에 출고하는 익스플로러 블랙 색상은 기능이 빠져있는 익스플로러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어떤 기능이 빠졌는지 자세하게 제가 영상을 찍어 볼게요. 요거는, 어, 내일 오후에 경기도 이천으로 고객님을 만나러 갑니다. 준비가 끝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는데, 스모그 피피에프를, 어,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신 고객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후면, 후면 엠블럼에도, 어, 스모그 피피에프 해드렸습니다. 어떠신가요? 나름 매력적인 것 같은데, 음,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 보이시죠? 지금 이제 불이 꺼졌는데 약간 어둡죠? 이거 다른 영상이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좀 다릅니다. 후면 테일 램프에도 스모그 피피에프를 붙여서, 어, 농도를, 명암 농도를 확 낮췄죠. 그렇죠?
순정이 나쁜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트렁크에는 마찬가지로 고객님께 드리는 선물, 지금 아까 다른 영상에서도 레디백이 없었죠. 레디백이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서 지금 재고가 소진됐어요. 그래서 주문을 한 상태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천으로 이동을 하려고 지금 캐리어 기사님과 같이 이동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으로 갔다가 복귀 예정입니다. 이제 이천으로 이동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캐리어에 어, 싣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저기 익스플로러가 한 대 더 나오고 있잖아요. 저것도 출고 차량입니다. 어, 제 출고차는 아니지만 그만큼 익스플로러가 인기가 많아서 진짜 내일도 출고 있고 익스플로러의 인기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죠. 요거는 스모그 피피에프가 들어간 출고 차량이에요.
한강 넘어서 내일로 가. 꿈속의 차는 이제 현실이야. 클래식과 현대의 멋진 조화, 포드와 링컨 언제나 함께. 포드와 링컨 모두의 선택. 힘과
어, 이제 경기도 이천에 도착을 했어요. 와, 여기 엄청 높은 건물들이 있는데, 어, 고객님 뵈러 직접 이천에 도착했습니다. 이건 출고 차량이고, 오늘도 출고 성공.
유튜브나 틱톡, 그리고 블로그에서 저를 찾아주시는 고객님께는 더욱더 최선을 다해 차량 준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최고의 안전한 브랜드에 맞는 최상의 서비스로 책임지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드링컨 송파전시장 권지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어, 이번에 기능이 빠진 차량인데요. 보시면 전동으로 핸들을 조절했던 그 스위치가 빠지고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마사지 시트도 빠졌어요. 음,